하여튼 그래서 네가 그렇게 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뭐 AM, PM 그렇게 되면서 친해졌지.
우리 그때 진짜 AM이랑 PM이랑 정말 많이 만났.
그것도 기억난다. 첫 차를 이제 앞에 두 명, 뒤에는 거의 짐만 실어야 되는 작은 차인데 택연이, 쿤이, 찬성이 186 <laughs> 이상 셋이 타고 거기에 너 하나 <laughs> 이렇게 타가지고 그 맥도날드 가가지고 햄버거 먹고
맞아. 햄버거 먹고. 우리가 사진도 막 찍고 이랬으니까.
많이 찍어서 트위터에 우리 트위터, 인스타그램 없을 때
애들이 난 사진 안 찍고 싶은데 항상 사진을 찍어. 그러니까 사진 안 찍으면 난 막 나가겠는데 그래도 사진을 찍으니까 꾸미지 않는 듯 해 보이지만 나름 칠한 느낌?
그리고 항상 카키색 야상 입었잖아. 카키 야상이 유행했으니까.
그러니까 뭔가 나름 꾸민 거예요. 꾸몄는데 애들이 막 다 4명, 5명 다 상남자들이니까 얘네는 나오는데 5분도 안 걸려. 이 상남자들 사이에서 내가 혼자 막. 그리고 그것도 기억나?
응.
jyp 건너편 골목 뒤쪽에 있던 골뱅이 팔던 데.
응. 아, 그 횡단보도 건너자마자 골목에? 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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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
건너자 그 골목. 이제 거기 우리 자주 갔잖아. 애들이 맥주를
응.
각 <laughs> 애들이 맥주를 그거 뭐죠? 1700.
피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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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00.
1700의 3000.
3000, 3000cc. 큰 거?
그거를 그냥 각 하나씩 주세요 이랬어. 이거를
<laughs> 애들이 1인 1닭.
치킨도 1인 1닭.
그 정도 먹었지. 그러니까 그 정도 덩치가 이렇게 됐지.
그게 나한테는 어릴 때 그게 너무 충격인 거예요. 우리 너 그거 기억나?
응.
내가 선배였잖아. 그래도 그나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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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때 우리 양꼬치집 그때 아 오늘 내가 살게 이랬는데 양꼬치를 1,000개를 먹나?
아. <laughs> 아니, 1,000개 아니고. 아이, 야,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.
800개 아니야? 야, 800개는 오버 아니지?
그건 아니야, 800개 아니야. 800개 아니고 택연이가 1등이었는데 50 몇 개였고, 아, 찬성이가 50, 50개, 슬옹이 한 40 몇 개였어.
야, 그래. 아, 미안해. 그래. 아, 그래. 아, 네, 미안하다. 한 사람, 응.
야, 너 옛날 예능처럼 MS 치면 안 돼.
아, 잠깐만. 내가 개수를 잘못 생각한 게 인당 하나에 10개 나오지?
어, 10개. 응, 응.
10개면 택연이가 8인분 정도 먹은 거지.
근데 그것만 먹었나? 택연이 8인분 먹지, 그 당시에.
그치, 8인분.
응. 그래서 정말 그 쇠코쟁이가 정말 <laughs> 가득 쌓여 있었어.
8인분 먹었지? 그래, 80개 한 100개 먹었어.
왜 자꾸 올려? <laughs> 왜 이상한 사람 만들어? 전화해본다? 전화한다?
야, 택연이 물어봐. 택연이 한 100개 먹었어.
진짜 이거, 아, 그냥 전화하는 거야. 지금 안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어, 여보세요?
택연아.
지금 내 유튜브 하는데 가인이가 나왔어, 오랜만에.
아, 가인 누나?
어,
택연아, 안녕?
Hi hi.
근데 우리 그때 심양에서 양꼬치 많이 먹은 거 이야기하는데 얘가 갑자기 우리가 무슨 800개를 먹었다는 거야.
되게, 되게 쪼잔하다. 아, 800개 내가 잘못 센 거고.
<laughs> 말도 안 돼.
야, 너 100개 먹었잖아.
아, 무슨 100개야, 지금.
너 한 4, 50개 아니었어?
몰라, 기억도 안 나.
그때 4, 50개였어.
야, 50개 거짓말하지 마.
언제적 얘기라고 해. 근데 100개는 넘을 리가 없지. 인간이 너
야,
너 짐승돌이잖아. <laughs>
너 진짜 누나 기억하는데 너 거의 한 90개는 먹었다. 아, 800개 미안.
800개면은.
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.
그러니까.
800개면 양 한 마리 그냥 혼자서 먹은 거잖아.
<laughs> 그니까.
야, 그 집 가게 거 하루치 다 팔아준 거지. 야, 황찬성이 100개라고 하자.
알았어.
황찬성 100개, 택연이 80개.
아.
저는 진짜로 그걸 보고 헉! 다시는 얘네한테 밥 사준단 말 하면 안 되겠다.
<laughs>
이거를 느꼈던 게 이게 몇 개, 그래. 몇 개인 건 중요하지 않아. 근데 내가 너무너무 놀랐어.
근데 이럴 수 있는 게 저희가 그때 막 그 Again and Again이랑 그때 친구의 고백 이때 그리고 우결 너 할 때 한창 할 때 활동할 때 2009년도에 진짜 우리가 덤벨 바벨을 카니발에 싸가지고 운동하면서 다녔는데 그분이 갑자기 2AM 2PM을 다 제 사장님 부른 거야.
이렇게까지 먹을 수가 있구나. 애들 몸이 이랬을 때니까. 응. 응.
jyp 대표님이. 그래가지고 어? 무슨 일이지? 하고 앉았는데 jyp 대표님이 얘들아 그 식대 정산이 너네 1억이 넘는 <laughs>
맞아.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너무 많이 먹어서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활동하고 잠도 못 자고 활동할 때니까 그러니까 너무 고마우면서도 <laughs> 미안한데 조금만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몰라 하시는 거야.
또 <laughs> 미안하다. 맞아, 기억나. <laughs>
뭐 먹지 말라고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뭐 남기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다 먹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까?
맞아.
라는 <laughs> 회의 소집을 할 정도로 우리가 진짜 그때 잘 먹었었지.
어.